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리플의 소송 결과가 더더욱 중요해지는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연휴간 미국 SEC에서 지속적으로 암호화폐 규제를 거는 모습인데 대부분의 코인들이 큰 폭으로 빠졌고 최근 하락분을 다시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분석과 더불어 리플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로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짧게 시장 분석을 하고 가자면 최근 두 가지의 기사를 보셔도 알 수 있듯이 미국 SEC 측에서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기소하면서 전전일 기준 비트코인뿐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큰 폭으로 하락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현물 ETF 때문이라고 생각되는데 비트코인의 가격 결정권이 현재 미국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의 차트를 그리는 것은 각각의 거래소에서 발생하는 거래에 따라서 그 차트가 그려지는데 가장 큰 볼륨을 차지하는 바이낸스에서 그리는 차트대로 나머지 거래소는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거래소 차트가 기준이 되는데 이로 인해 가격 통제권이 바이낸스에게서 나오는 상황이죠. 예전 비트코인 가격을 주도했던 거래소는 비트맥스였지만 현재 선물 ETF 승인이 나기 전 비트맥스 수장인 아서 헤이즈를 미국에서 제지했습니다. 현재도 똑같이 바이낸스를 잡으려고 하는 중이고 미국이 주도권을 가져오려는 의도적인 행동이라고 생각되며 지금 이 과정이 현물 ETF를 만들어 가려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24년도 큰 상승을 바라보는 전문가들이 많은데 미국 대선도 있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껴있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이죠. 큰 상승 전엔 큰 하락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큰 하락이 지금 시작되었는지 아니면 마지막 상승이 한 번 더 남았는지를 알아내는 게 키포인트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제 리플로 넘어가서 단순히 차트적으로만 봤을 때 이전 박스권 상단 약 650원 가격대에서 반등을 보여준 모습이고 업비트 기준 아직까지 거래대금 상위권을 유지해주는 모습입니다. 최근 사람들이 가장 리플을 많이 주목하는 이유는 확실히 유의미한 소식을 홀더들에게 보여주고 있으며 거기에 약간의 투자자들의 기대감도 상승하는 데 한몫했다고 보여집니다. 여전히 700원대 라인은 강력한 저항 구간이기에 살짝 주춤하는 모습이지만 직전 고점인 768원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이기에 시장 상황과 더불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로 접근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리플에 대한 관련 소식도 전해드리면 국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리플 거래량이 가장 많다는 데이터인데 일전 영상부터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었죠. 그만큼 물린 사람들도 많을 것이고 저점을 잘 잡아서 수익을 보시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리플을 바라봤을 때 2,000원, 3,000원대에 물리지 않는 이상 다 탈출이 가능하다고 보여지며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평단가 조절을 통해서 전략적으로 플레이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최근 SEC 측에서 바이낸스 및 창펑자오를 기소했는데 리플은 현재 소송이 진행 중이기에 암호화폐 목록에서 제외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 기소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기나긴 법적 공방이 이어질 텐데 이 판결의 결과가 전 세계 암호화폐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암호화폐 산업이 너무 커져가고 있으니 정부에서 개입하려는 움직임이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암호화폐 커뮤니티 소식에 따르면 바이낸스 미국 거래소 바이낸스 US에서 리플을 재상장해야 한다는 의견이 공유됐는데 홀더분들과 비슷하게 암호화폐 산업을 보호하고 미국 규제 당국에 대항하는 현재 유일한 종목 리플랩스에 힘을 실어주는 발언이라고 생각됩니다. 코인베이스 리플 재상장부터 바이낸스 US 리플 재상장까지 찌라시일 뿐이지만 언제나 큰 변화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리플에 관한 소식 등 하단 더보기란 무료 정보방 통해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